십일 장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봉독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그들이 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이십이 절 함께 읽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아멘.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을 믿음의 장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믿음이라는 단어가 무려 열여덟 번이나 나와 있죠. 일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믿음의 정의를 얘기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여기에서 실상이라는 말은 실체, 본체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우리가 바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구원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 백성으로 영원토록 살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이 세상에 살면서 죄의 굴레를 벗어나고 그리고 마귀의 손아귀에서 해방받으며 영생을 얻는 거, 이게 우리가 바라는 거 아니겠어요? 믿음은 실제로 하나님이 이러한 일들을 계획하시고 실행에 옮기셔서 준비가 다 끝났다는 사실을 내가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믿음은 본질, 실체와 동일시하는 거예요. 동일시하는 거, 똑같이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믿으면 그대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대로 된다고 말 아닙니까? 동일시 똑같이 만드는 게 믿음이란 말이에요. 또 어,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여러분, 보이지 않는 것들을 어떻게 증거를 하겠어요? 하나님 안 보여요. 어떻게 그 증거를 해요? 천국 가봤어요? 지옥 가봤냐고요? 심지어 천사의 존재를 본 적이 있는 거예요. 물론 가끔 이렇게 영계의 세계를 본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안 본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돌아가신 거 보았냐고요? 골고다 언덕에 가봤어요? 부활의 현장에 있었냐고요? 그게 분명한 사실이지만 믿음이 아니고는 뭘 어떻게 증거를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신 거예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보증이에요. 보증, 확신이에요.
그래서 믿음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은 믿음의 조상들이 어떻게 살았는가, 우리의 믿음의 모델은 누구인가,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팔 절로 십이 절까지는 아브라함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 믿음으로 순종했다는 겁니다. 사실 아브라함은 메소포타미아 지역, 그러니까는 유프라테스강, 티그리스강 그 유역은 옛날 고대 문명이 발생한 지역입니다. 아주 땅이 비옥하고 농사가 잘 되는 그런 곳이에요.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몇 살에 부름을 받았어요? 칠십오 세. 칠십오 세면 나이가 꽤 먹었잖아요. 이제는 노후를 정리하고 죽음을 또 생각을 해야 하는 그런 때 아니겠어요? 그는 그러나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했거든요. 아, 그러면서 네 이름을 창대케 할 것이고 너의 후손을 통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할 것이다. 이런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아, 이건 정말 너무 맹랑한 얘기 같아요. 지금 자기는 자식이 없습니다. 칠십오 세였어요. 자기 아내는 육십오 세. 아, 그런데 그 후손이 하늘의 별수와 같이 많아진다고, 바다의 모래알 같이 많아진다고 하는 얘기를 어떻게 믿어요? 그리고 지금 갈 바를 알지 못해요. 자기는 한 번도 지금 하나님이 얘기하는 그 말씀이 무슨 얘기인지 잘 이해도 안 되고, 사실 자기가 지금 가라고 하는데 어디로 갈지 그것도 알지 못한 가운데 있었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었기 때문에 그는 갈대아 우르를 떠날 수가 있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자식이 없었지만은 지금 자기 자신은 나이가 많았고 자기 아내도 나이가 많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그냥 믿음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냥, 그냥 받아들인 거예요.
또한 십삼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은 족장들, 족장이라는 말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까지 이 사람들을 이스라엘의 족장들이라고 하거든요. 족장들이 또 어떤 믿음으로 살았는가, 이걸 말씀해요. 족장들은요, 이 세상에서 나그네와 외국인같이 살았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가끔 여러분은 외국에 여행할 때가 있잖아요. 그럼 외국에 여행하면은 거기에서 뭐 어떤 일주일간 머무를 수도 있고, 혹은 뭐 한두 달 머무를 수 있고, 최소한도 뭐 특별한 그 비자를 받지 않은 이상 삼 개월 이내에 다 돌아와야 돼요. 자칫 불법 체류자가 될 수도 있거든요. 어떤 사람이 뭐 그냥 한 이틀인가 거기에서 비자 얻은 거 막 일, 이틀인가를 더 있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공항에 가서 그냥 해결될 거라고 누군가 그랬더래요. 그래서 미리서 조치를 안 하고 공항에 하는데 벌금을 백오십만 원을 내라 하더라고요. 백오십만 원을. 꼼짝없이 물어. 마치 그 신용카드를 가지고 가서 다행이지. 안 그러면 그 붙잡혀. 돈 낼 때까지 붙잡혀가지고 갇혀 있어야 돼요. 자, 여러분, 나그네와 외국인같이 살았다. 무슨 얘기인가요? 나는 이곳에서 잠시 머무를 뿐이다. 내가 가야 할 곳, 내가 영원토록 살아야 할 세상은 따로 있다. 나의 영적인 본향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한 거란 말이에요. 그게 믿음이란 말이죠. 왜요? 하나님의 약속이 바로 거기에 있었으니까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백년 천년 살 사람들이 아닙니다. 잠시 머무르다가 떠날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서 너무 지나친 욕심을 갖지 말란 말이에요. 여기에다가 천년 말년 살 것처럼 그렇게 큰 미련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이 땅에 살 때에 뭐 무슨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자기 것 만들 것처럼 너무 그렇게 과욕을 부리지 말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기 믿음의 조상들은 나그네와 외국인같이 살면서 언제나 두 발은 땅을 딛고 살고 있었지만 얼굴은 저 높은 곳을 바라보면서 저 영원한 천국 돌아갈 본향, 자기의 본국, 하나님이 기업으로 주셔서 이름을 올린 그 나라, 거기에서 살 것을 생각하면서 늘 높은 곳을 바라보며 거기에 소망을 두고 살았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또한 믿음의 조상 가운데 이삭이라는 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 아브라함은 십칠 절로 십구 절에 그 독자 이삭을 바친 얘기가 거기 나오거든요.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그럴 때 도저히 아브라함은 그걸 순종하기가 어려웠어요. 왜요? 독자 이삭을 바쳤는데 하나님이 너희 후손을 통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리라고 했는데 그러면 그 약속이 깨져버리잖아요. 왜요? 어떻게 자기가 지금 백 살이 넘은 사람이 무슨 자식을 또 볼 거예요? 그 약속이 깨져버릴 거고, 아니 그 독자를 바쳤다 할 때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비난하겠어요? 아, 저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이라는 그 존재, 그 신은 너무 잔인한 신이다. 아니 어떻게 백 살에 낳은 아들 이삭 말이야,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아니할 그 자식을 죽여서 그것도 칼로 쪼개가지고 피를 뿌리고 제물로 태워서 드리라는 건가? 그 하나님 누가 믿겠어? 이럴 거 아니에요. 아브라함에게는 그를 따르는 식솔들이 있었어요. 종들도 있었단 말이에요. 많이 살, 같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백세에 낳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쳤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들이 남아 있, 있겠어요? 그 곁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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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노인 저거 노망했다. 치매 걸린 거 아니냐 말이야. 자기 자식을 먼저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놓고 나중에는 우리 자식들 하나씩 다 바칠 게 아니야.
저 사람하고 어떻게 살겠어? 야밤도주를 할 거예요. 다 못 살 거라고. 무서워서. 그리고 주변에 저저 하나님 믿더니 미쳤다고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을 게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런 와중에서도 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냐는 말이에요. 도대체 그의 믿음은 무슨 믿음이었느냐? 오늘 성경은 그의 믿음을 이렇게 설명을 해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나는 굳게 믿는다. 그렇기 때문에 설령 이 자식을 하나님께 죽여서 바친다고 해도 하나님이 살려주실 것이고, 또 완전히 바쳐서 제물로 태워서 드렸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또 다른 자식을 주실 것이다. 어차피 내가 백 세에 내 아내 사라가 구십 세에 낳은 자식이 아닌가. 그러면 벌써 십 년, 이십 년 가까이 시간이 지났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없는 가운데 있게 하신 분이니까, 죽은 자도 살리신 분이니까 또 나를 통해서 자식을 주실 것이다. 그래서 약속을 실천하실 것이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삭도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야곱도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이십 절로 이십일 절에 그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를 하고 있었는데, 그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은 뭐죠? 아브라함의 혈통을 타고 결국 누구를 보내시겠다는 거예요? 구원자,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겠다는 거예요. 예수를 보내겠다는 거예요. 그 예수가 만민을 구원할 것이고 영원한 천국을 예비해 놓을 것이다. 그리고 택함 받은 백성들을 다 그리로 데리고 가서 영원토록 영광 중에 거하게 될 것이다. 그 믿음이거든요. 그 믿음을 믿고 이삭은 야곱에게 축복했고 야곱은 요셉에게 축복했는데 그 믿음이 그대로 전수가 되었다 하는 말씀이에요. 또 이십이 절에 요셉의 믿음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요셉은 어떤 믿음을 가졌어요? 요셉은 약속의 땅에 자기가 귀환할 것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거예요. 이십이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무슨 얘기인가요?
그는 죽기 전에 유언을 했어요. 내가 죽거든 여기다가 장사하겠지만은 앞으로 사백삼십 년이 차면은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에서 해방을 받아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갈게 될 것이다. 그때 너희들은 꼭 후손들에게 계속 유언을 해서 나의 해골을 가지고 가란 말이야. 가나안 땅 막벨라 동굴 조상들이 묻힌 그곳에 나도 꼭 뼈를 가지고 와서 해골을 가지고 와서 장사 지내달라. 이런 유언을 했거든요. 이건 뭘 말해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는 믿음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하겠어요? 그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하여 해방받아 가나안 땅에 갈 때 요셉의 해골을 가지고 갔다고 분명히 출애굽기에 말씀하고 있거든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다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잠시 머무르다가 떠나야 할 나그네, 나그네요, 외국인과 같은 사람들이라는 거. 이걸 꼭 잊지 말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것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의 것들 때문에 더 많은 것들을 소유하기 위해서 죄짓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일은 없도록 그렇게 해야 한다. 두 발은 땅을 딛고 살아가나 우리 얼굴은 저 높은 곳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날마다 살아야 한다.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의 신앙을 자손들에게 전수해야 한다. 이걸 우리에게 강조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여러분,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게 뭐예요? 믿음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어떤 것보다 고귀하고 값진 믿음을 자녀 후손들에게 전수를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을 소개할 때 늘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곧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 말은 하나님은 대를 이어가며 경배를 받기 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대를 이어가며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나 여호와를 경외한 너희에게는 자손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아멘. 자손 천대까지 여러분의 신앙의 대가 이어져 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 말씀, 아브라함 믿음 가졌어요. 아브라함만 믿음이 있었나요? 이삭이 또 믿음을 받았죠. 이삭만 신앙생활 했나요? 아니에요. 야곱에게 그 신앙이 내려갔죠. 야곱만 믿음 가지고 말았나요? 아니에요. 그의 열두 자식들한테 내려갔어요. 그 신앙이 다윗에게 내려갔고 그 신앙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클라이막스를 이룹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님 그 다음으로는 갈라디아서 삼 장 육 절 칠 절, 예수님 다음으로는 우리 모두가 아브라함의 믿음의 후손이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의 신앙이 후손들에게 계속 내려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이성이나 어떤 논리 그런 거 다 버리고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머리가 복잡한 사람, 뭐 이것저것 따진 사람, 뭐 무슨 이성이니 과학이니 들어대는 사람 믿을 수가 없어요. 아니, 하나님이 태고적부터 하신 일을 어떻게 인간의 머리로 믿겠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었다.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했다. 그걸 무슨 논리로, 과학적인 무슨 이론으로 그걸 어떻게 믿겠냐고요. 그냥 순수하게 내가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는 거. 이 믿음을 주님이 원하심을 기억하면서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해 주님, 오늘.